네, 안녕하세요. nhn kcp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nhn kcp가 단기 과열에서 벗어나서 오늘 다시 한번 이제 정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좀 보여줬다가 주저앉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 있는 분들께서 이거 과연 이제 시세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이거 눌렸다가 다시 한번 가기 위해서 일부러 가격을 떨구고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제 영상을 바로 준비해 봤는데, 자, 지금 차트상의 움직임상에서는 굉장히 좋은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났었다. 여기까지는 이제 눌릴 거라고 말씀 좀 드렸다가, 이거 사실 여기 더 밑에까지 눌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상한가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면서 강력한 좀 움직임을 보여줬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굉장히 좋은 차트상의 움직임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났느냐? 결국 우리는 이제 또 다른 움직임, 돈의 흐름을 살펴봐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이런 구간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그림이 계속해서 그려졌다라면은 이거 조정이 굉장히 깊어질 수가 있다. 근데 여기서 돈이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타났었다? 그러면은 조정이 짧게 나타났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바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마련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흐름을 한번 살펴볼 텐데, 제가 바로 이제 외국인 보유량을 좀 켜놨습니다. 지금 외국인 보유량은 이미 이전부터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이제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외인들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던 움직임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상승을 좀 주도했다기는 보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관의 움직임을 좀 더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기관의 움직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자, 키움이 일 순위로 올라와 있다. 개인들이 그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 하지만 우리는 개인보다는 기관의 움직임을 좀 살펴봐야 된다. 자, 미래에셋, 뭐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 그리고 케이비증권 이런 곳들 다 개인이랑 기관이랑 같이 사용하고 있는 곳들이죠. 자, 그래서 얘네들의 움직임을 좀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자, 뭐 키움은 말할 것도 없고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미래에셋 같은 경우, 자, 단기 과열에 들어있을 때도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는 모습 나타났고, 오늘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면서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엔에이치증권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매수해주는 움직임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단기 과열에서는 별다른 움직임, 뭐 오히려 빠져나가는 움직임이었다가 오늘 상승에서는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즉 삼성 쪽은 계속해서 다시 한번 상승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케이비까지 살펴보면은 케이비증권도 마찬가지로 단기 과열에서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오늘 밑꼬리라는 움직임에 오히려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걸 봤을 때 자, 기관 쪽은 오히려 자, 다시 한번 상승을 좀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걸 볼 수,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어떤 걸 생각해 봐야 될 겁니까? 자, 이제 기본적으로 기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상승 쪽으로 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제 눌림이 올 거다. 왜? 외인들이 그만큼 좀 팔고 있다 보니까 눌림은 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 눌림 가운데서 어느 자리에서 반등할지 그 부분을 한번 예측해보고 그 구간에서 같이 좀 매수를 더 해나간다라면은 어, 평단 조절도 될 수가 있고 또 부족했던 물량을 채워넣는 그런 수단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저랑 같이 이런 밑에서 잡았던 분들이라면은 그냥 물량만 더 늘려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만, 뭐 이런 위에서 잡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평단 조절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셔야 된다. 왜? 어차피 상승을 할 거지만 이왕이면은 평단을 조절해서 더 낮은 금액에서부터 상승률을 더 많이 먹어가면 좋기 때문에 평단 조절하는 움직임은 보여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어디 구간에서 반등할지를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우선적으로 반등할 수 있을 만한 구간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자, 이곳이랑 자, 이곳이다라는 거예요. 각각 어디냐? 자, 상한가를 찍었던 구간인 제 만 오천팔십 원 구간, 그리고 전에 만들었던 고점 구간, 그 구간인 제 만 삼천삼백 원 구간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가장 베스트는 여기죠. 만 오천팔십 원 구간. 이 구간을 딱 터치해주고 지지해준 다음에 상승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지만 지금 외인들이 워낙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좀 더 깊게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그 구간이 어디냐? 만 삼천삼백 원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특히나 이 만 삼천삼백 원 구간은 어딥니까? 이 상한가를 만들어놨던 기준봉의 절반에 해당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구간까지 눌렸다가 반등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반등할 때, 그리고 수급이 같이 좀 따라 붙어줄 때 우리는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자, 물량을 늘려나갈 수도, 그리고 평단을 조절할 수도 있는 구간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매수를 하게 되면은 어디서 이제 또 매도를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 나오겠죠. 자, 매도하는 부분은 당연히 이 수급이 빠지는 구간, 그러면서 이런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같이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신호들, 뭐 파란색 신호랑 노란색 신호가 보이시는데 이 신호들이 도대체 뭐냐? 제가 매매 타점을 잡는데 사용하는 신호들입니다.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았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자, 이렇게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게 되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고점 구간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수급까지 확인을 하면서 매수하는 타이밍 그리고 매도하는 타이밍을 잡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종목만 보고 이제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몇 가지 예시를 좀 보여드릴 텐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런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네, 다시 nhn kcp 이야기해보자면은 결국 이 만 삼천삼백 원 구간까지는 살짝 밀릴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왜 그러냐? 자, 기관이 계속해서 잡아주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뉴스도 다들 아실 거죠. 자, 이거 미국에서도 이제 가상화폐 관련해서 이제 법률을 처음에는 반대를 했다가 트럼프가 이렇게 설득을 해가지고 이제 찬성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다라고 이제 기사도 나왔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법률이 통과가 되는 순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근거도 마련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만 삼천삼백 원까지는 좀 밀릴 수 있다. 하지만 이거 버티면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좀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간을 좀 투자해 가지고 더 높은 금액에서 우리 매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한번 목표가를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이렇게 월봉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앞전에 만들어놨던 고점 구간에서 한번 걸리는 움직임이 나타났었다. 그러면은 이 반등이 다시 나오게 되면은 이 고점 구간 돌파하는 그림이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돌파가 나오면서 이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자, 우선적으로 이 구간까지는 한번 도달할 수가 있을 것이다. 여기가 이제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봐야 될 목표가는 어디냐? 자, 이 사만 삼천 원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목표가는 이 사만 삼천 원 구간이고 중간에 걸쳐야 될 관문이 하나 있는 게 이만 칠천오백 원이다라는 거죠. 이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물렸던 물량들, 즉, 즉 매물대가 굉장히 좀 두꺼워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물량 소화하는 기간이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소화가 완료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타날 거다. 그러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되는 곳은 사만 삼천 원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단 이 변수가 없을 경우다. 뭐 변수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안 좋은 변수라면은 중간에라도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좋은 변수다 하면은 여기 우리가 만-, 말해놨던 이 사만 삼천 원 구간을 오히려 돌파하고 올라갈 수 있는 변수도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변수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자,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이런 변수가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여기서는 그냥 매도를 하는 게 맞다. 아니면은 저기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는 게 맞다. 아니면 관망을 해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는 물량만 끌고 가는 게 낫다라고 이렇게 대응 방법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대응은 이제 구독자분들 먼저 도와드리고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늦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영상은. 그래서 좀 더 빠른 대응 원하신다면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되는데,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저장할 구독자라고 이렇게 저장을 해놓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저희 구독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자, 대응 방법, 변수에 따른 대응 방법, 그리고 반대로 자, 관심 종목에서도 제가 매수할 만한 공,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자리 나왔을 때, 그리고 신호도 좋고 어, 수급도 좋다, 그런 자리에서 매수도 같이 해보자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자, 저는 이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구독자를 이제 얻는 거고, 자, 구독자분들께서는 얘는 어떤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지 매매 타점을 받아보시면서 이제 한번 본인의 매매와 접목을 시켜볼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음, 도움되셨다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